네, 안녕하세요. 유해진입니다. 제가 이번에 노랑통닭하고 다시 함께 하게 됐습니다. 제가 광고했던 그 알싸한 마늘치킨 반응이 너무 좋아서 후속작인 칼칼한 청양치킨으로 저를 다시 불러주셨습니다. 이번 후속작도 기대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칼칼한 청양치킨은요, 노랑통닭만의 비법 양념 간장에다가 고추를 4가지나 넣어서 깔끔하게 맛있는 그런 새로운 차원의 매운맛 간장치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제가 잠깐 맛을 봤는데 뭐 자극적이고 그냥 맵기만 하다 이게 아니라 느끼한 맛을 깔끔하게 잡아주고 매콤 새콤한 그런 감칠맛이 입맛을 돋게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진한 고추 향이 아주 먹기도 전에 알겠더라고요. 게다가 그 액상 소스를 이렇게 따로 주기 때문에 보이시죠? 예. 노랑통닭의 바삭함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뭐 부먹해도 되고 찍먹해도 되고 단먹해도 되고 내가 원하는 취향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뭐 왠지 입맛도 없고 기운 없을 때 칼칼한 청양치킨 드셔보시면 100% 입맛이 살아날 겁니다. 매운 걸 즐기시는 분들도 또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들도 모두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맛입니다. 한번 도전해보세요.